뇌병변 1급 장애를 가진 대학생이 있었습니다. 평소 전동 휠체어를 이용해서 평택에 있는 대학교에 다녔는데요. 전동 휠체어를 탄 상태로 시내버스를 이용하려 했지만 승차 거부를 당했습니다. 버스 운전사들이 버스에 설치되어 있는 휠체어 승강 설비가 고장났다고 하거나 이걸 어떻게 작동하는지 모른다고 하면서 버스에 태우지 않은 건데요. 아예 버스를 세우지 않고 지나가 버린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9차례나 버스를 이용하지 못한 이 학생은 휠체어 승강 설비를 적절하게 제공하지 않았다는 등의 이유로 버스 회사 3곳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고 평택시장에게는 버스 회사들에 대한 이동 편의시설 설치관리 교육을 실시할 것을 요구하는 소송을 제기하게 되었습니다.